안녕하세요, 줄리아입니다. 오늘의 꿀팁은요, solid 또는 도면을 가지고 원점 복귀시키는 방법인데요. 제일 먼저 solid를 전체 선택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동으로 가셔서 이 선의 중간 지점과 이 선의 중간 지점을 찾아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세모 모양이 표시가 나는데요. 이럴 때 마우스 커서를 쭉 따라 올려주시면은 내비게이션 선이 보입니다. 더 올려주시면은 이렇게 교차점이 맞닿게 되는데요. 이럴 때 마우스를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X0, Y0, Z0 원점을 찾아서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오늘의 꿀팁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안녕.